아, 이, 한 이 정도 해야겠네. 이 정도? 이렇게 하면 어떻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까지 이렇게. 아, 완전 지금까지 했던 거 다 망쳤다. <laughs> 시간이 다섯 시 오신다고 했는데 십 분 남았어. 와, 우리 고객님 번호 진짜 잘 뽑으셨다. 저를 만나면 만들어 드립니다.
깔끔히 입고 한번 인터뷰하면 안 될까?
한번 다음에 함께 하시죠.
그 정민 대리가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출고하는 날은 너무나 설레요. 조심조심. 부지런히 뛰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출구에 들어가는 이 브로셔들, 자, 디지털 키, 브레일 키, 디스플레이 키. 자, 세팅 완료. 오늘 전시장은 좀 한가하네요. 코일 매트 특별히 요청 주셔가지고 코일 매트 가지러 왔습니다. 가득가득 채워드립니다. 뭘 해도 두 개씩, 두 개씩, 키 케이스, 키 링 다 두 개씩.
항상 열심히 하시는 박태웅 대리님. <laughs> 하이패스. 컴퓨터에다 같이 연결을 해야 돼요. 자, 하이패스 등록 완료했고 고객님만 오시면 됩니다. 케이스가 거의 코오롱모터스는 다릅니다. 어, 하이패스 장착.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장착했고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고생하셨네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떠신가요?
어, 생각보다 더 멋지네.
괜찮죠?
네. 번호를 네 개를 불러주시더라고, 번호를.
네, 네 개 중에서
네 개 중에서 그냥,
진짜 번호 잘 선택하셨습니다.
예. 네.
레이저 라이트.
타이어는 저기, 저기 들어갔구나.
네, 타이어는 피제로 피렐리.
저기 피렐, 피렐리.
예, 안에도 한번 보실게요.
네.
자, 시트는 상호님께서 좋아하실 만한 그 시트.
메리, 메리노.
네, 메리노의 타르투포.
음. 그럼 메리노도 일반 그냥 메리노 있고 메리노 타르투포가 있고 그런 거죠.
그렇죠. 이 메리노가 타르투포가 색상을 얘기하는 거고요. 지금 이 색상이 타르투포 시트.
아, 아, 타르투포가 색상이에요?
네, 커피, 타르투포, 뭐 아이보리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옵니다.
아,
여기는 원래 이렇게 살짝 무나요? 무나 봐.
천연 가죽이잖아요. 네, 해서 좀 약간 울음이 있어요.
네네네. 아, 음,
원래 그렇습니다. 특성상 질긴 인조 가죽 같은 경우는 빳빳하게 펴져 있죠.
맞아요.
네, 재질 느낌도 한번 만져보시면 부들부들하고 좋습니다.
네.
대신에 이제 스크래치 조심.
스크래치?
<laughs> 스크래치 조심. 네, 좋은 만큼 관리도 필요합니다.
그러겠죠, 아무래도.
네.
<laughs>
만족하셔야죠.
어휴. 이게, 이게, 이게 뭐예요?
등록기 호일 매트.
아, 매트?
네.
폴매트?
호일 매트는 나중에 어, 자리 잡은 다음에 매트 걷어내시고 이용하시고요.
네. 음, 뭐가, 뭐가 많네.
이거는, 이거는 뭐야?
등록증이구나.
등록증. 저희는
아, 나
아.
등록증도 퀄리티 있게 이렇게 드립니다.
<laughs> 나도.
<laughs> 아, 네.
아, 그래도 뒤로도 다 이렇게 좀 고급스럽게 이렇게.
좀 퀄리티 있게.
네.
근데 저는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제가 지금 엑스 쓰리를 다시 봤잖아요.
네. 네네.
근데 그 엑스 쓰리 요
아, 이, 아, 이거?
그래서 혹시 몰라서 두 개씩 준비했는데, 네.
윤부가 너무 달아져가지고.
옛날 거는 이렇게 사각 타입이거든요.
네.
네네네.
사각 타입인데 요즘 거는 키가 좀 바뀌었어요.
바뀐 바뀌었어요. 그 옛날
네.
그래서 요거는 어, 제가 준비해 드릴게요.
거가 없구나.
너무 오래됐다 이거.
<laughs>
응, 응.
음, 제가 오케이.
저희 남편 주구장창
오, 따라, 따라온 보람 있네요, 그래도.
<laughs> 네. 자,
저는 그거 하나 때문에 왔어요.
어휴.
이제 차 한번 설명 한번 드릴게요.
네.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 있어요.
음.
이거 누르면 차 내려갑니다. 한번 눌러보세요.
키가 없어도 내려간 거야, 이게?
키가 없어도, 네, 없어도 내려갑니다.
집에 갖고 있거나 안에 있거나 이렇게도.
네. 눌렀을 때 불이 깜빡깜빡거리죠?
네.
내려갔어.
앞에 내려가고, 아, 내려가네.
자, 스르르 내려가기 때문에 팍 내려가는 건 아니에요.
맞아.
그래서 에어 서스펜션 있으면 차가 낮아지면,
타이어를 보면 알아요.
어.
그렇죠. 차가 낮아지면 짐을 실을 때 좀 편리해지겠죠. 또 하차할 때도 편리해지고요.
음.
이제 그 기능이고, 움직이면 다시 원복이 됩니다. 움직이면 다시 원복이
아.
아, 주행을 하면요?
되고요. 그렇죠.
아.
엔진 소리가 엑스트리랑 틀리네.
처음에는 알피엠이 떠 있다가 시간이 지나면 내려가면서 기본 idling으로 바뀌게 돼요.
음.
그 다음에 버튼 보시면 이쪽은 비씨란 버튼 있죠?
네.
얘가 이제 트립 버튼입니다.
네.
그리고 밑에 있는 버튼은 high beam assistant, 고속도로 주행할 때 좋습니다.
네.
그리고 반자율 기능 이제 있고요.
음.
이 순정 내비로도 사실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 구글 맵이기 때문에 디테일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접근이 되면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개입을 해주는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음.
차선을 변경을 하시면 핸들이 강제로 들어갑니다.
네.
넣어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요거를 원치 않으시면 조향 간섭을 끄셔도 돼요.
엑스쓰리는 그 진동이 오더라고.
예, 진동이죠. 요건 진동이 아니라 개입.
넣어주지 않고. 네, 네, 개입이죠.
예, 개입을 해서 딱 넣어줍니다. 사실 진동하고 거의 비슷한 기능이죠. 근데 넣어주는 게 훨씬 더 고급 단계죠.
네.
그 다음에 통풍 시트 기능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버튼 눌렀잖아요.
네.
열선 시트랑 같이 한 몸이기 때문에 열선을 꺼서 통풍을 켤 수도 있고, 원터치 하나의 버튼입니다.
음.
에어컨 메뉴 창은 요 안에 있습니다. 지금 요 안에서 메뉴 창 열어가지고 동기화를 하거나 싱크입니다.
음.
크리스탈 기어 노브, 이게 스와로브스키랑 같이 협업해서 만든 기어봉이고요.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얘도 크리스탈이에요?
네, 운전 중에 갑자기 앞에 장애물이 있을 것 같다 라는 판단이 들면, 네, 눌러주시면, 네, surround view가 자동으로 켜지고, 또 아까 이 화면이 나왔을 때 좀 다각적으로 내 차의 주변의 위치를 탐색할 수 있습니다.
아, 우- 아, 운행 중에도? 아, around view 보는 거구나, 이게? 음.
오토 홀드에 이쪽에는 스포츠, 컴포트, 에코, 이건 잘 아실 거예요.
네.
하고 어댑티브는 이건 상황적 예측 기능, 그냥 통합 모드라 보시면 되세요.
음.
이게 에어 서스펜션 버튼이죠. 이렇게 되면 핸드폰에 있는 화면을 그대로 연동해서 쓸 수가 있고요. 티맵을 쓸 수 있으면서 동시에 멀티태스킹 기능이 됩니다.
그 이거는, 이 기능은 엑스 쓰리는 안 되나요?
네.
<laughs>
있으면 진짜 썼지.
오래 타셨습니까? <laughs> 출고 진짜 빨리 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빨리 갈 줄 몰랐어요.
정말 이게 쉽지 않아요. 이렇게 출고가, 물론 이제 선택은 고객님이 해주신 거고, 네,
주변에서도 놀래요. 벌써 벌써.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막 차를 뭐 몇 달.
그러니까요.
능력이 있으신가 봐요.
아이고, 아닙니다. <laughs> 좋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실내 조명 인기가 많습니다.
음. 네.
저 경쟁사 <laughs> 그 느낌, 좀 이 느낌을 다 좋아하세요.
음.
그 다음에 도어 액세스 쪽, 이쪽 가시면 컴포트 액세스에서 멀어졌을 때, 가까웠을 때 자동으로 열리고 잠기게 버튼이 있고요.
음. 네.
그 다음에 디지털 키는 아까 등록해드렸고요. 딱 잠갔을 때 열었을 때 깜빡거리게 하는 기능은 소리는 안 나요.
음.
하고 자동 루프, 오래되면 자동 잠기게, 리터당 킬로,
음.
마력, 토크미터, 피에스아이가 좀 편하시죠.
음. 네.
네, 이렇게 설정하면 다 된 겁니다.
네.
하이패스는 밑에 숨어 있어요. 나중에 카드만 삽입해 주시면 되시고요. 보증 연장, 네, 비에스아이는 소모품, 또 fix warranty는 예, 차량 수리 기본 보증을 얘기합니다.
비사이드 미안하는 거? 네. 음. 음.
축하드립니다, 고객님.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살짝 soft closing이 아쉽긴 하네.
조금 아쉬워요, 저도요.
나는 그 에어서스랑 soft closing은 꼭 있는 걸 하려 했는데 다 일, 이, 삼, 사만 들어가네.
아, 너무 좋네요, 번호. 깔끔하고 좋네요. 깔끔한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연락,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연락할게요.
네. 조심하십시오. 아, 고객님 가실 때가 제일 좋네요. 아, 출고는 다 마쳤습니다. 자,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번 출고는 어, 유월 말에 방문을 주셔가지고 상담을 하셨다가 어, 다음 날에 바로 계약을 넣으시고 출고까지 약 일주일 정도밖에 걸리지 않은 케이스입니다. 고객님도 어느 정도 옵션에 대해서 알고 계셨고 soft closing 딱 한 가지가 좀 아쉽긴 하지만 어, 나머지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을 선택을 하셨어요. 출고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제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벰베TV 정민대리였습니다.
I think it's time we face it. I wanna make it.